우리 문화의 바람이 아시아를 넘어 전 세계에 불고 있습니다.
뽀로로 좋아.
그 바람이 내일을 키워줄 희망이 되도록 당신의 응원을 더해주세요.
문화가 크는 나라, 문화로 크는 나라.
노후된 컴퓨터실로 인해 고민하던 가평중학교가 지역 내 청평수력발전소와 양수발전소의 도움으로 새롭게 컴퓨터실을 단장했습니다. 그간 가평중학교는 십여 년 전 만들어진 컴퓨터실과 구형 컴퓨터 장비를 가지고 앞서가는 디지털 시대 컴퓨터 교육을 하는 등 골머리를 앓아왔습니다. 집에서 쓰는 컴퓨터보다도 못한 십 년 전 컴퓨터를 가지고 학생들을 가르쳐야 했기 때문입니다.
힘이 닿는 만큼 최선의 노력을 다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도 가평중학교를 추억할 때 아, 중학교 때 참 이랬었지 이런 좋은 추억들이 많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나 오늘 이 같은 고민이 말끔히 사라졌습니다. 학교 측의 어려운 사정을 전해들은 관내 청평수력발전소와 양수발전소가 새롭게 컴퓨터실을 꾸민 겁니다. 양 기관은 오천여만 원의 적지 않은 금액을 어린 학생들의 컴퓨터 교육 환경을 위해 흔쾌히 쾌척했습니다.
저희 수력발전소는 매년 지역 주민을 비롯해서 학교에 장학금이라든가 교육 기자재라든가 이런 걸 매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런 학교 지원의 일환으로 이번에 가평중학교 컴퓨터실이 환경이 너무 열악하고 사양이 오래된 구식 시스템으로 저희들이 도와줄 경우 많은 효과가 있을 거로 기대돼서 특별히 이번에 도와준 계기가 되었습니다.
말끔히 단장된 컴퓨터 앞에서 학생들이 좋아라 키보드를 여기저기 눌러봅니다.
좀 사용 환경이 열악했는데 새로 바뀌어서 학생들이 이렇게 좋은 환경에서 컴퓨터를 쓸 수 있게 돼서 기분 좋고요.
민미자 교장은 인사말을 통해 학교는 재밌고 행복해야 한다고 유독 강조하며 양 기관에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지역 소재 공기업의 따뜻한 배려에 학생들의 행복한 학교 생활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경기인터넷뉴스 박봉민입니다.